봉 안 땡기고 해도 막 손도 막 그래 안 힘들고 저거 엄마가 많이 해가지고 돈 많이 벌으라고 하는 거. <laughs>
안녕하세요. 아, 다시 할게요. 저 토마토 작업대를 네이버에 치면 제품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 이거는 전 세계.
딸에게 서프라이즈 선물을 받으셨는데 딱 받았을 때 기분 어떠셨나요?
아, 너무 좋았죠. 또. 아.